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처럼 온전하게 될 수 있나요? 인간이 아무리 해도 하나님처럼 완전할 수 없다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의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의 완전은 사람이 하나님처럼 온전하게 될 수 있다는 의미인가요? 아니면 인간의 영역에서 성숙하라는 의미인가요? 하나님과 같은 완전과 인간의 영역에서의 성숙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말씀은 무슨 뜻인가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온전하게 될 수 있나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도전으로 다가옵니다. 이 구절을 한글 성경에 번역된 그대로 읽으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처럼 완전한 삶 혹은 죄 없는 생활을 요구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영어 성경의 표현을 보면 더욱 굳어집니다. 여러 영어 성경에서 온전하라는 말을 완전하라, be perfect 혹은 완전해야만 한다, must be perfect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구약에도 위의 본문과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삼 절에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완전하라 라는 말씀이 나오고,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두 구절은 하나님처럼 완전하고 하나님처럼 거룩하라는 말씀이 아닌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고 했지 하나님처럼 완전하라고 하신 말씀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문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사람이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과연 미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는가요?
먼저 사람이 하나님과 똑같이 완전해지고 거룩해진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고 우리는 육이기 때문입니다. 차원이 다릅니다. 사람이 점점 자라서 하나님처럼 온전해진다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영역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말씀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람으로서 온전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으로서 온전하라는 말씀은 무슨 뜻인가요? 문맥으로만 보면 앞절에 나오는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온전함이란 어떤 행위의 달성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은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것은 본 구절이 앞에 기록된 교훈의 결론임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본 구절이 의미하는 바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앞에 기록된 교훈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이웃에 대한 사랑을 교훈하십니다. 특별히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사십오 절에서 한 가지 비유를 드시는데 하나님은 해를 악인과 선인 모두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 모두에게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에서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사십칠 절에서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그분의 가르침을 질문 형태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결론으로 본 구절 사십팔 절을 명령의 형태로 제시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따라서 본 구절에 온전하라 혹은 완전하라 라는 말은 문맥 속에서는 도덕적으로 완전 무결하라거나 윤리적으로 결점이 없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대신에 이것은 이웃을 사랑할 때는 치우침이 없이 온전히 사랑하라, 원수까지도 포용할 수 있도록 편애 없이 완전히 사랑하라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온전 혹은 완전을 도덕적으로 죄 없음 혹은 윤리적으로 흠 없음의 의미로 생각하는 경향은 헬라 철학 사상의 영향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온전 혹은 완전은 성장, 성숙 혹은 완숙을 뜻합니다.
따라서 본 구절에 대한 오해와 오용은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은 완전이라는 말의 정의와 의미를 성경에 갖다 붙여서 생겨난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의 평행절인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즉 마태와 누가의 기록을 조화시켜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신 온전하라, 완전하라는 명령은 곧 자비로운 자가 되라는 요구인 것입니다. 이러한 해석은 문맥에서 어울리는 이해이며 또한 성경에서 말하는 온전 혹은 완전의 개념과도 일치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대한 바클레이의 주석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처럼 만드는 한 가지는 사람들을 돌보는 사랑이다. 사람들이 우리의 돌봄에 관하여 어떤 반응을 나타내든지 개의치 않고 지속적으로 돌보는 사랑이다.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듯 용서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듯 사랑하기를 배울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 완전으로 들어간다. 완전에 대한 교리는 지금까지 수많은 논란을 일으켰지만 여전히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자기들의 완전함을 주장하고 다른 편에서는 인간이 완전을 주장하는 것은 참람되다고 비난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들의 그룹에 속해야만 완전하다고 주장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자기들의 불완전함에 절망해서 자포자기에 빠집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 완전의 표준은 사람에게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완전은 어떤 사람이나 장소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따라 장소를 찾아 이리저리 헤매는 사람들은 아직 구원과 완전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완전에 대한 사람들의 싸움이나 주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하다고 선언하셔야만 비로소 우리는 완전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완전하다고 하시는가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기 전에 옛사람은 아무리 도덕적으로 훌륭해도 완전하다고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난 사람, 즉 새로운 피조물만 완전하다고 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가? 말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여야 합니다. 바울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는 사람으로서 온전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온전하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은혜로 주시는 온전함을 받아들이고 옛사람을 떠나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의 완전은 하나님처럼 온전하게 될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인간의 영역에서 성숙하라는 의미입니다. 둘째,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의 평행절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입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셋째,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 태어난 사람, 즉 새로운 피조물만 완전하다고 보십니다. 감사합니다.